안녕하세요, 백수새끼입니다. 오늘은 제가 떡볶이를 먹어보려고 해요. 여기가 강남역에 새로 생긴 집인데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미 많이 왔다 가셨다고 해서 저도 한번 가서 먹어보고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가서 먹어볼게요. 튀김 비주얼이 와우.
새우가 여기에는
치즈 따로.
네.
이걸로 여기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 신기하다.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 중국식 튀김 껍질 맛이. 이게 무슨 치즈예요?
저희 그냥.
아, 이렇게 떡볶이가 길구나.
확실히 튀김이 약간 두껍긴 두꺼워요.
콜라가 싸네 그래도. 떡볶이를 먹어봤는데요. 넌 어땠어?
튀김이 너무 두꺼워. 배불러.
튀김이 바삭한 것보다 좀 딱딱한 게 심해서 먹다가 턱이 좀 아파서 이제 많이 남겼거든요. 아까 영상으로 보신 게 저희가 남긴 양입니다. 시간 친구한테 미안해서 좀 알고 있는 맛있는 카페를 가보려고 이동 중입니다. 다른 유튜브를 보고 갔는데 지금 속이 어때요?
아, 매우 불편합니다.
<laughs> 여러분, 백수새끼는 솔직한 리뷰.
안 먹으면 못해요.
오늘 간 떡볶이집은 여러모로
맛있는 커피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바로 옆에 GS타워가 보이죠? 여긴데?
베트남식 카페 코코넛 밀크가 여기 시그니처고요. 맛있어 보이는 게 많네요. 저는 얘를 먹을 거예요. 맛있어. 어? 향이 좋아. 향이 좋아. 저번에 친구가 한 입 먹고 있는 거 한 입 뺏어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너무 맛있다.
연유가 들어가고 섞어서
들어왔을 때 커피 향이 딱 진하게 좋아.
떡볶이 먹은 게 쑥 내려가네.
그냥 그래요. 거기만의 뭔가 특색이 있어요.
코너 위에 있고 에스프레소가 밑에 있는 것 같아. 주의를 해야 될 점이 있어. 퇴근이 6시잖아. GS가 퇴근 시간 되면 이제 사람이 엄청 많아. 휴머스미스 커피도 도착을 했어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폭삭.
그럼 백수새끼 봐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맛있는 식사하세요.